행복해. 난 지금도 너무 행복한데 더 행복해지고 싶어. 여기까지가 끝이.
Through the fields of our past, feelings part our ways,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 Dreams holding us closer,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recalling it
짠. 짠. 아, 우리 가게에서 먹던 컵보다 잔이 너무 커.
our dreams closer.
빠르게 하나 먹어. 아, 왜?
We can see so clear.
우럭, 방어, 광어, 방어, 광어. 우방, 과방, 과. 광. <laughs> 그래. 합시다.
김치 써. 김치 써?
응, 방어는. 방어는 김치에.
And you are shades of gray.
깻잎이 없으면
그냥 김치에 먹으면 맛있을걸?
Even when we're free,
쌈장하고.
it's true.
쌈장하고.
Colors always change, but the song is the same.
와사비. 와사비.
Lifting us higher.
와사비 얹고. 나 락교.
We can see so clear.
깻잎은
We can see so clear.
하셨어요? 초장을 찍어볼까?
We can see so clear. We can see so clear.
두 번째는 쌈. 와사비!
어? 뭐야?
대박이네.
와, 저 좀만 넣어야겠다. 오!
The fields of our past,
와사비 조금만 넣어야 돼. 겁나 매워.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 Dreams holding us closer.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매운탕 먹는데 닭볶음탕 먹네.
Our dreams holding us closer. Ooh, we can see so clear.
다 잘하지? 정말 다 잘해.
Ooh, we can see so clear.
나도.
난 딱 이거 소맥 마지막. 소맥 원래 두 잔, 한 잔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통감자 넣었어.
And you are shades of grey. We're living day to day, even when we're free. It's true, our difference is the same. The colors always change, but the song is the same now. In tune, lifting us higher.
진짜 통통하지?
응. 다리살이야?
응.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방어는 이렇게 해서 여기에 치킨을 올리고 방어를 싹 올리고 와사비를 싹 올리고 무슨 싹 올리고 와사비 매워. 두 장을 이렇게 뿌려서 가서. 응? 소면에 2탄인 것 같은 느낌이야.
Through the fields of our past, feelings part our ways, keeping us close but
소라는 손으로 먹어야지. 소라.
holding us closer.
소라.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clears throat> 안 빠져? 얘를 제대로 안 따주는데.
아,
holding us closer.
아! 아!
제대로 안 땄어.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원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게 뺀지로.
뺀 무슨 일명 말하면 우리가 아는 손톱깎이는 만나서 쇠매끼리 <laughs> 쇠매끼리 손톱깎이잖아.
수맥길이? 알아.
일본어로.
응.
그래갖고 다녔는데.
And you are shades of grey. We're living day to day,
아, 이거 레몬향 너무 좋아.
even when we're
반 넣어줄까?
레몬 사다 줄까?
It's true. Differences the same.
닭볶음탕 먹으면서 먹으면 될까?
The colors always change, but the song is the same now.
나쁘지 않아. 사다 먹을까?
In tune, lifting us highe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아, 레몬 소주야.
We can see so clear.
회 양이 조금 적어진 것 같다?
아니. 응.
그렇긴 해.
아, 방어는 초장이야. 방어는 초장.
이런 맛있는 거.
흰색 털 같은 거 있지. 털인 줄 알고 털.
Through the fields of our parts, feelings part our ways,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 Dreams holding us closer.
쌀탕 좀 먹을까?
Meadows of our youth, 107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나 이따 회 다 먹으면 그 감자 엄청 먹을 것 같아.
holding us closer.
지금 굉장히 탄수화물이 부족해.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640ml면 원래 병이 얼마큼이지?
355ml.
두 병이 채 안 되네. 이거 한 병.
두 병 안 돼. 두 병 안 돼.
근데 진짜 우리같이 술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집에서 그냥 플라스틱으로 사다 먹는 게 나아. 그렇다고 너무 그 1.5리터짜리는 너무 오바고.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쿵쾅거리지? 왜? 내려오려고 그러는 건가? 불안한데.
여기 화장실 있잖아. 내려오라.
내려오는 거야? 겁나 잔소리 하겠다. 아!
안 그래도 왜? 뭐 하세요?
그냥 먹는 거 촬영 중이야.
해 먹어.
상관없어. 너가 내려온 순간부터 다 잘라버릴 거니까.
응. 위에서
또 줘. 아!
먹을게.
아, 피곤해. 그냥 물고 빨아. 다시 먹어주던가. 응. 왜 떡볶이도 빨아서 주지, 왜?
그건 맛이 없어.
뜨겁고 매운데. 아니, 진짜.
응.
나 엄마 아빠가 우리의 추억을 남기려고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는 거야. 술 먹방을 하는 거야. 말했는데 내려가지고. 뭐? 원래 중2였잖아? 아, <laughs> 이러고 올라가서 아마 안 내려올 거야. 그다음부터 2층에서 내려오질 않아. 근데 많이 큰 거야. 그치? 생각도 열심히 하시려잖아. 너무 감동스럽지 않아?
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떡을 다 먹고 왔어. <laughs> 떡 떨어지잖아.
아우!
Higher, we can see so clear.
흑가게. 겁나 열심히 살지 난. 행복해. 난 지금도 너무 행복한데 더 행복해지고 싶어서. 퉁! 짠!
모자란데?
그러게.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모자르게 술을.
여기도 있네.
저 어디까지 살 수 있어?
이거 삶는 거 보니까 옛날에 그거 생각나.
화장실.
준이랑, 아, 주은이, 아니, 주영이 가방.
밥은 야! 마스크 쓰고 보레야.
나가가지고 끊어버렸네.
마스크 쓰고 움직여야지.
팽이버섯.
아, 국물 많이 줘.
오늘 체할라.
조금만 줘, 조금만. 먹다 다시 다 부탁해.
오빠 던져줘?
응, 응.
배추 익었나?
익었네.
그치? <laughs> 이거 알아? 보레야, 너 이거 알아? 어? 익은 거 여기다 위에다 올려놓는 거야, 이렇게.
그 스킨.
어.
아, 식으니까.
그냥 난 오빠만 좋아.
어.
그지?
난 우리 오빠만 좋아.
응.
그거야, 딱.
나도 그래.
응. 새우까지 괜찮아.
근데
조금
오빠랑 같이 살려면 이건 다시 겪어야 돼.
어, 그래, 그거면? 내 진짜 또라이. 내 친구, 내 친구.
좋아요?
아, 내 친구랑 또라이.
그럴 만한 아니야.
정상이 아니야. 정상이 아니야.
고생이 아니고.
이게 일인걸. 완성된 거야? 확실해? 여기가 끝, 여기까지가 끝인.
먹을만해.
먹지 마.
근데 중요한.
The colors always change.